안영명 투수가 오늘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15경기 2승 5홀드 24와 3분의 1이닝 2.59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트 됐습니다. 투수 안영명 타자주자 처리. 2구 배트 부러졌습니다. 3루 잡아서 홈으로, 홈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3루 주자를 잡아냈습니다. 동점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한화 이글스. 점수는 4대3 그대로 유지됩니다.
가 되겠죠.
2&2에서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출장 타자 스트라이크 2 바깥쪽 들어옵니다. 3구 삼진. 투수 패턴이 굉장히 빠른 건 알고 있습니다만 공 3개로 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이번에도 왼쪽으로 높게 떴는데요. 좌익수 양성우 잡습니다. 센터 바깥쪽에 스윙 삼진.
아, 대단한데요.
안영명이 이겨내면서 잔루 1루와 1루 두 점 차를 끌고 갑니다.